금전운도 좀 좋아지실 거예요. 쥐띠생분들은 금전운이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네.
금전운이 상승이 하면서 내년까지 쭉 좀 뻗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요 기회를 잘 잡으시면 여러분들은 웃음꽃을 피우지 않을까.
그래요?
안녕하세요. 천궁탑 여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이제 하반기에 들어섰습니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
오늘 가지고 온 주제는 2025년 하반기 쥐띠 운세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쥐띠분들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리고 작년, 올해 상반기에 좀 어떤 상황과 일들이 많이 힘들었었을까요?
작년도 힘들고 올해 상반기도 좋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좋은 거는 좋은 것 있었는데 쥐띠생분들은 올해 상반기에 아 잠깐 좋았어요. 좋아가지고 아 이제 좀 풀리나 보다 하면 또 탁 막히고 아 이제 끝나나 보다 싶으면 또 풀리고, 그러니까 좋았다가 막혔다가 좋았다가 막혔다가 이렇게 롤러코스터처럼 심장이 벌렁벌렁거리는 기운이 많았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왜 이래, 가려면 가든가 아니면 말든가 이런 기운을 갖고 조금 분주하게 움직여 주셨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조금 우리나라도 조금 정말 상반기에 어수선했잖아요.
네.
그럼 좀 이렇게 국운의 운기를 많이 타는 건가요, 쥐띠분들이?
쥐띠생분들이 그런 국운의 운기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 쥐띠생분들이 그저 이게 경제적인 나라의 이런 상황 요런 거에 조금 많이 탔을 거예요.
음, 그럼 좀 이분들 인간관계 속에서는 어땠을까요?
아, 이분들은 그냥 열심히 살아요. 열심히. 열심히 하고 모으고 저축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또 한 번에 이분들은 잘 모아서 나가는 거는 한 방에 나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때 결과 뭐 결정하고 이럴 적에 투자하거나 이런 거 훅 하는 거는 조금 조심하시고 그렇게 해주셔야 돼.
아,
조심해 주셔야 되고 쥐띠생분들은 주식 하시는 분들은 이제 하반기에는 주식이나 뭐 코인으로 조금 재미는 보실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좀 횡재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하반기 이제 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 예. 네.
이분들이 정말 하반기에 기대해봐도 좋거나 좋아지는 상황은 어떤 게 있을까요?
금전운도 좀 좋아지실 거예요. 예. 쥐띠생분들은 금전운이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네.
예, 그 금전운을 제대로 잡지를 못했다거나 아니면 스쳐 지나갔다거나 모르고 흘러갔거나 또 돈이 좀 부족해서 잡지를 못했다거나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지금 자체가 상황이 너무 어렵고 힘드니까.
음, 네.
그래도 작은 데서라도 항상 꽃이 핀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상하게 쥐띠생분들은 주식이나 어디 투자했던 분들이 그래도 하반기에는 조금 꽃을 피운다. 예, 이렇게 손해봤던 게 다시 돌아오고, 메꿀 수가 본전을 찾을 수 있고, 아무리 못해도 본전은 찾아.
오, 아, 그래요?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본전 말고도 더 많이 하신 분들은 아마 더 큰 돈을 조금 벌지 않을까 싶어요.
선생님께서 조금 이 금전에 관련된 것들이 많이 느껴지시나 봐요.
그래서 네. 쥐띠생분들은 없는 사람은 없다고 뭐 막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그래도 이 기본적으로 이분들은 금전운은 괜찮거든요.
그래서 명예적인 운은 갖고 왔지만은 명예적인 운은 여러분들 명예 운기를 갖고 있는 분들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거는 구설을 좀 주의해 주시고 친한 사람들한테 너무 내 자랑은 하지 마라.
음.
어, 아, 뭐 잘난 척한 게 아니고 뭐 야, 난 이번에 뭐 좋았어, 이번에 잘 됐어 이런 얘기 해가지고 시샘 시기 질투를 많이 받는 형국이다. 그러면 입설이 많다. 그래서 구설이죠. 예, 뒷담화가 생기니까 결국은 나한테 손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명예적인 부분은 좋은 일이 있어도 그냥 담담하게 조금 얘기해 주시는 게 좋겠고 너무 크게 기뻐하지 마라.
어,
주변 사람한테 시샘을 받으면 득되는 게 없다. 그러니까 조심해라는 거. 근데 먼 사람은 아니죠. 그거는 가까운 사람이에요. 네, 그렇게 조심하시고 금전적으로 기운으로는 대부분이 하반기에는 득을 볼 것이다. 예, 금전운이 좋아진다 이렇게 나와요.
금전운에 그럼 조금 이렇게 운기가 상승을 하는 거예요, 하반기에?
네, 상승하는 거죠. 금전운이 상승이 하면서 내년까지 쭉 좀 뻗어갈 거예요.
음. 어, 그래요?
그러니까 요 기회를 잘 잡으시면 여러분들은 좀 금전으로 그래도 좀 웃음꽃을 피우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음. 근데 이렇게 조금 이렇게 좋은 운기가 들어왔어도 그 운을 잡는 게 또 정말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 시기에 그 뭐 어떻게 결정하고 결정, 판단 이거를 언제 어느 시기에 해야 되는 게 중요한 거죠. 예, 그건 사람마다 다르니까.
그리고 좀 반대로 이분들이 그러면 조심해야 될 거는 이렇게 좋은 게 있으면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조심해야 될 게 있다 말씀해 주시잖아요.
네.
그럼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좋은 것들 때문에 입설 구설 타는 걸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건가요?
시기 질투를 받아요. 별거 아닌데 나는 이제 고생 끝에 좀 노력 끝에 고생 끝에 조금 낙을 찾는 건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음.
예, 뒷생분들은 시기 질투를 많이 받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표현을 기쁜 일에도 그냥 기쁘다, 좋아졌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막 너무 좋아 막 이러고 막 얘기하면은 오히려 구설을 역풍을 맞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약간 말조심을 해야 되겠죠, 결국은. 예.
그럼 좀 GT분들은 입설 구설 이렇게 구설이 계속 따라다녔어요?
네. 그 이분들이 김흑이고 조금 이렇게 말을 어 강한 사람한테 강하고 약한 사람한테 약해요. 예.
음.
그러다 보니까 강한 사람한테는 크게 강하게 하고 약한 사람한테는 또 잘해주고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이용당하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그 와중에 내가 또 기쁨을 너무 많이 표시를 하면 상대방들이 같이 기뻐해 주는 게 아니라, 예, 오히려 그걸로 인해서 나를 좀 씹는 거죠, 그냥. 예, 별거 아닌 걸로.
음.
그래서 작은 거에 불씨가 생겨나면 큰 불이 돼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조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고 그 안에서 기대해봐도 좋을 것들과 조심해야 될 것들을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 말씀처럼 사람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예, 예.
끝으로 우리 GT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아, 그냥 그렇게 말조심은 조금 해주셔야 돼요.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올해 안 하시고 올해 준비하시고 내년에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 주시거든요.
네. 창업이요?
예, 그 새로 뭘 한다든가 뭐 가게를 연다든가 창업하시는 분들은 올해는 하면은 약간 속는 기운이 있어요.
네. 음.
사기수 아니면 속거나, 예, 남종일을 시키거나.
아.
그래서 올해는 잘 알아보시고 준비만 하시고 창업의 기운은 올해는 좋지 않다. 그러니까 내년에 하시면은 더 좋겠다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창업이라든지 이런 사업 같은 것도 그 투자 파트너를 잘 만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네네.
그럼 이 사람이 나에게 조금 도움이 될지 좀 사주 속으로 맞는지 이런 것도 선생님에게 물어보면 정확한 답을 얻을 수 있는 건가요?
그쵸. 상담하셔야죠. 상담해 주시고, 우리 쥐띠생분들은 이제 조금 운기가 완전히 이제 펴가는 기운이에요.
음,
그래서 하반기부터는 좋다 이러거든요. 이게 고민이나 좀 결정이 안 됐던 거 이런 게 조금 될 거고, 금전 여력이 좀 풀리다 보니까 훨씬 더 많이 좀 넓게 폭넓게 생각하고 많은 걸 가지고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와중에 이제 말조심, 특히 가까운 사람 지인들한테는 조금 더 조심, 시기 질투를 받기 때문에 예, 그런 운기가 조금 같이 겸해서 들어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반기부터는 나의 운기는 늘어나고 좋아지는 기운이다. 그래서 금전만 풀려도, 예, 우리 뭐든지 <laughs> 아픈 사람도 다 돈으로 고치는 거고 우리나라 지금은 다 돈이 없으면 죄인이야, 여러분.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금전의 여력이 돌적에 잘 챙기고 준비하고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또 어떻게 보면 그 사람마다 이렇게 금전운이 들어오는 것도 다 다른 거잖아요.
그쵸? 예.
날짜다라든지 뭐 달이라든지.
예, 달이 다르고 해운년이 다르고 또 금전의 차이나 이게 크기가 좀 다르고 그러기 때문에 예, 그건 상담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선생님께서 또 이렇게 조심해야 될 부분도 많이 강조해 주신 만큼 미리 알고 대비하면 그만큼 또 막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금전의 손해라든지 그 뭐 구설 관재라든지 이런 것도 막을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선생님 말씀처럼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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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